우리 민주주의가 우리가 선거를 해서 예를 들어서 음. 정말 덕이 있고 거기다가 유능한 사람, 그 현명하고 능력 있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을 수, 수 있다면 좋겠죠.
네.
근데 불행하게도 그냥 표 많이 얻는 사람이 권력을 쥐는 제도예요. 그 표를 많이 얻는 사람이 미덕이 있고 훌륭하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배신감을 느끼고 실망하기 위해서 지도자를 뽑는 과정이다. 이런 말도 있어요.
자괴감은 좀 아니지 않나요?
자괴감도 들죠. 이러려고 우리가 선거를 했나 뭐 이런. 근데 그렇게 되면 민주주의는 쓸모없는 거야. 가치가 없어. 뭐하러 투표를 해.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큰 오해예요. 민주주의는 기본적으로 훌륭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권력자로 선출하는데 적합한 제도가 아니에요. 원래부터.
음.
정말 이상한 사람이 권력을 잡아도 나쁜 짓을 엄청 많이 하지는 못하게
어.
그렇게 하는데 적합한 제도예요.
엄청 많이 하지. 아, 어, 그렇긴 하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엄청 많이 했죠? 저번
그나마 민주주의니까 이제라도 스탑이 된 거야.
그렇지. 엄청 많이 못한 거예요. 요컨대 민주주의의 핵심은 다수의 국민이 마음만 먹으면 평화적이고 합법적으로 권력을 교체할 수 있다는 것이 민주주의의 핵심적 장점이에요.
음.
훌륭한 사람, 덕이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권력자로 선출하는 것을 보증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민주주의를 하는 게 아니라고.
다채로운 즐거움 JTBC.